됐어요. 줄 설 필요도 없네요. 바로 티켓 네 개 나왔습니다. 아, 이거 쉽네요. 이거 생년월일하고 핸드폰 번호만 있으면 되잖아. 이거 엘지, 우리 엘지예요? 우리 엘지네요. 형님 어디 왔어요? 형님 어디 있어? 어, 팔아도 될 것 같은데.
남는 거, 남는 거 있으면 팔아요.
뭐야? 얼마에?
남는 거.
얼마에?
오천 원씩 드려, 오천 원씩.
뭐?
넉 장이요? 오천 원씩.
아, 뭘 오천 원에 팔아요?
아이고, 이거 겨울 사이즈 돼서 안 팔려, 아저씨.
아니, 내 거 줘요. 왜 가져? 아, 주라고요. 왜 내 거 가져가?
아니, 두 장 드릴게, 두 장.
아니, 주게 줘. 왜, 왜?
넉 장이잖아.
에?
팔아요. 팔으시라고. 두 장 남잖아.
얼마에?
오천 원씩이요.
아이.
아이고, 우리 만 원씩밖에 못 받.
이 지금 언제까지 파는 거예요? 아, 물어, 이, 이분이 와야 돼. 그러니까 두 개가 남는데,
어, 두 개만 남으니까 오시면은, 오시면은 나 찾아서 그냥 드릴게.
한 분이 오면은 물어볼게요. 예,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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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사이 얼른 줘야 아저씨.
이따가, 이따가, 이따, 이따가 올게. 아, 이따가 사람 오면은 바로 왔으니까 좀 이따 갈게. 예.
아, 팔아요.
예. 어딨어? 아, 왜 저래? 왜 내 피, 표를 가져가려고 그래. 어, 내 표를 가져가려고 그래. 어. 형님 어딨어요? 아, 똥품아. 똥품이 안녕? 형님 어딨지? 아, 저 할머니 왜 내 표를 왜 가져가? 내 표를 오천 원에 가져가서 만 원에 판다고요? 만 원에 가지고 얼마에 팔려고. 대단한 사람들이네. 아, 똥품이 안녕? 어. 여기 야구장이야. 어, 이렇게 있어요. 어딨어? 형님 어딨어?
형님! 그 노래 부르는 방 사람 쪽에 있으니까 형님 어디 있습니까? 형님! 형님! 형님 왜 거기 계세요? 아, 저기 있어요? 중앙매표소 있어요? 거기 계세요? 아, 애인 왔네, 애인. 에이프 형님 애인 왔네. 중앙매표소 앞에 있다고요? 잠깐만, 잠깐만요. 아니, 사람 오는 거 말할게요. 저기. 아, 여기. 알았어요. 잠깐 물어볼게요. 예. 어디 계시는, 아, 잠깐만. 사람 왔으니까 좀 물어볼게요. 어디 있어요?
나무 팔아요.
예, 물어볼게요. 어디 있어요? 아, 사람 일행이 한 명 왔으니까 물어볼게요. 어디 있어요? 형님 어디 있어요? 어? 어디 있어?
싸게 드려.
아, 어디 있어, 형님. 아, 형님 어디 있어?
야, 이렇게 장사 안 되니. 만 칠천짜리 만 이천 원 내는데도 안 돼요. 네, 나좀 너무 좋은데.
아니, 형님. 여기 맞잖아. 중앙매표소. 아, 형님, 이거. 형님, 형님. 이거, 이거, 형님, 형님. 예, 예, 아, 골라, 골라.
백사십.
좋은 자리 두 개 골라요, 빨리.
이거 팔면 안 되는데, 원래.
아, 빨리 빨리. 저기도 방송하나 본데?
아니, 우리 그럼 되게 좁게 앉아야 돼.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싫어.
아, 지금 빨리 해봐요. 빨리. 싫어. 아, 싫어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이거 경찰 있으면은 다 걸려.
에?
경찰 있으면 다 걸려. 팔았다가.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음.
근데 막 내 티켓을 뺏는 거야, 그 사람이.
왜?
가져갔어. 그냥 내 들고 있으니까 그냥 가져가, 가져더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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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 강제로 가져가.
그래. 그러니까 보여주면 안 돼. 그러니까.
막 도둑이야, 도둑.
그러니까.
왜냐면 이거 가져가면 자기 돈 버니까. 그런 거잖아.
너, 잠깐만. 일단은 살 거부터 사고.
살 거 없어요. 김밥하고 맥주밖에 없잖아.
맥주는 사갖고 왔어.
어, 그러면 컵 있어, 종이컵 있어요.
근데 컵이 없다. 저기 거 있다고?
어. 종이컵 다섯 개 갖고 왔어.
다행이다. 다행이다.
근데 컵이 좀 작은데, 종이컵?
상관없어.
상관없죠. 그러면, 예, 김밥만 사면 돼요, 형님.
그러면 물 있고,
김밥. 김밥.
김밥하고,
저쪽 편의점에 도시락 파나?
아니야, 여기, 아니야, 너, 여기서 그냥, 이거, 나도 밥 안 먹었어.
저기, 저기. 팔 수도 있어. 나 밥 안 먹고 왔어요. 어. 나 점심도 안 먹었네. 일어나자마자 온 거야. <laughs> 아, 근데 김밥 사, 김밥. 김밥 얼마인지 물어봐서. 김밥이 다 똑같나? 김밥 잘 사면은 이천 원에 살 수 있어, 무조건.
그래.
깎아, 깎아주더라고. 서로 경쟁이라. 두 개 오천 원도 비싼 거야.
그러니까 두 개에 오천 원 비싼 거야.
예, 예.
두 개에 사천 원에 사야 돼.
아, 아니, 아, 두 개 하나에 이천 원이라고 물어보고 사면 돼요.
저 작은 거, 저거, 저 작은 거 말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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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있고. 김밥 맛있는 거 안에 좀 맛있는 거 잘 보고.
너, 너 그거 얼마 주고, 얼, 얼마 주고 샀냐?
아, 됐어요. 그거 삼천오백 원밖에 안 해. 샀어요. 삼천오백 원밖에 안 해.
어, 사천 원.
아니, 아니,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자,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파스 줘야지.
파스 여기, 여기 가방.
아, 그러면 나, 납두고 자. 이거 가자.
아이씨. 지금 파스 붙일 거예요?
아니, 아니, 좀 이따가. 일단 갖고 있어. 파스는 돼.
아, 이걸로 김밥 사요, 이걸로.
싫어.
아, 예, 여기 말고 딴 데도 가. 맛있는 김밥 잘 골라가요.
어때?
어찌, 얼마예요? 이천 원? 삼천 원 안 먹어. 저쪽 이천 원, 저쪽 이천 원이. 예? 아니, 하나 이천 원이야, 저기. 뭐 자꾸 거짓말하고 그래. <laughs> 하나 이천 원? 김밥 하나 이천 원? 아, 이천 원? 삼천 원? 아, 안 먹어. 저쪽, 저기 이천 원이야. 예.
나도 안 팔아.
안 먹어, 안 먹어.
야, 야, 사.
예. 김밥 이거 얼마예요? 하나 이천 원? 이천 원에 파는데, 저기? 예? 하나 이천 원 아니에요? 아, 아니, 저까지.
야.
저기, 야, 저기 가. 내가 사올게. 내가, 내가 사올게.
김밥 얼마에? 이천 원, 하나에 이천 원? 이 큰 거? 김밥 저거 큰 거 하나 이천 원? 두 개 살 건데. 이거, 형님!
아까 왔다 갔다.
예, 여기 만 이천 원 해주잖아. 예. 골라, 잘, 아니, 잘, 잘 골라, 골라, 골라. 두, 두 개 골라. 이천 원이 하나에. 어, 잘 골라. 이거 뭐 맛있는 거 잘 골라. 됐지?
어.
다 내가 여기 아까 와봤어.
와봤다고?
예, 여기 구경, 구경해봤지. 이천 원에 판다니까.
오세요, 삼촌 뭐 드릴까요? 네.
음, 원래 천오백 원 팔더라.
사천 원인데?
어, 육천 원 주세요. 이천 원이잖아, 하나에.
사천 원인데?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거 깎았는데 정신없으면 또 눈탱이 바로. 그러니까 의미가 없어.
그러니까 아무 의미 없어.
무의미한, 어, 요란 복작증은 다 떠는데 삼성 팬들 많네. 삼성에 뭐 좀 약간 럭셔리네. 직원들 많이 왔어요.
이거는 어?
삼성 직원들 많이 왔어. 삼성 직원들 케이에프씨 치킨 막 주던데?
너 흥분하지 마.
사원증 없어요?
너, 너 흥분 좀 하지 마.
사원증 없어요?
무슨 사원증이 있어.
아, 나 그냥 이, 사, 나 직원이라고 할 거야.
너 삼성, 나
그랬다 물어보더라고. 직원이라고 해서 내가 직원이라고 하면 바로 주는 거야.
사원증 내놔라 그래.
아니, 사원증 확인 안 하던데.
야, 저, 시끄러워. 야, 그리고 이것만 하면 돼? 또 필요한 거 있어?
없죠. 과자도 하나 사왔는데.
그리고 빨리 보고 나와서 아, 커, 너, 아, 너 근데 야, 근데 이거 갖고 모자라지 않을까?
네.
아닌데 나가서 먹어야 돼. 나가서 끝나.
나가서 먹을 시간이 없어. 얼른 일로 가야 돼?
아니야, 나가서 먹을 거야. 어, 이리 와.
아, 이거.
반대로 가자고? 반대로 가자고?